안녕하세요. 비타코인 신팀장입니다. 오늘의 코인 정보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솔라나 코인 관련해서 최신 이슈와 향후 전망에 대해 브리핑 드려볼 건데, 브리핑 시작하기 앞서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무료 코인 소통방 링크 달려 있습니다. 저희 채널은 일체 유료 정보료 없이 진행하고 있고 투자에 도움될 수 있는 정보 많이 받아가시길 바라며, 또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럼 많은 참여 부탁드리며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소식입니다. 솔라나는 지난 삼십 일 동안 십일 퍼센트 이상 증가를 보였습니다. 솔라나 블록체인의 창립자이자 핵심 기여자를 대표하는 회사인 솔라나 랩스는 챗 GPT 플러그인으로 인공지능의 세계에 진입 준비 중이라고 발표했고, 곧 출시된 플러그인을 통해 사용자는 오픈 에이아이 대화형 챗봇 기술을 사용하여 솔라나 블록체인을 검색할 수 있습니다. 플러그인이 출시되면 사용자는 챗 GPT 사용자 인터페이스를 통해 지갑 잔액 확인, 토큰 전송, 엔에프티 구매 등 다양한 작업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솔라나 랩스는 말했습니다. 솔라나 랩스의 소프트웨어 엔지니어인 노아 건도트라는 디크립트에 플러그인은 이미 공개적으로 사용 가능하고 액세스 가능한 코드와 데이터에 액세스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작업은 대형 언어 모델 및 전송 transaction과 관련하여 안전하고 사람이 해석할 수 있는 표준을 촉진하기 위한 것이다 라고 말했고, 챗 GPT 플러그인의 베타 버전은 현재 솔라나 랩스 GitHub 계정의 개발자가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베타 버전을 통해 개발자는 챗 GPT 플러그인 스토어에서 공식 출시되기 전에 플러그인을 테스트하고 솔라나 랩스에 피드백을 제공할 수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이어서 다음 소식으로는 솔라나 재단은 솔라나 블록체인을 기반으로 하는 에이아이 기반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하기 위해 백만 달러를 따로 마련했습니다. 더 많은 건축업자들이 에이아이와 솔라나 블록체인을 병합하는 새로운 사용 사례를 탐색하도록 장려하는 수단으로 재단은 이 기금을 시작했습니다. 솔라나는 빠르고 저렴한 transaction을 제공할 뿐만 아니라 탈중앙화 어플리케이션과 스마트 계약을 지원하도록 설계된 고성능 오픈소스 블록체인 플랫폼입니다. 피오에이치를 사용하여 높은 transaction 속도를 달성하고 이브이엠을 지원합니다. 또한 SOL, 스테이블 코인, 엔에프티 및 기타 유틸리티 토큰을 제공합니다. 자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자격을 갖춘 팀이 솔라나 블록체인에서 프로젝트를 구축하고 발전시키기 위해 오천 달러에서 이만 오천 달러 범위의 자금에 액세스할 수 있음을 밝혔고, 어플리케이션은 솔라나 블록체인의 신규 및 기존 프로젝트 모두에 개방되어 있다고 발표했습니다. 솔라나는 이전에 많은 자금 조달 및 구축 기회를 통해 웹쓰리 프로젝트에 대한 강력한 지원을 보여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사월 십사일 솔라나 재단은 솔라나 생태계를 지원하기 위해 전환 가능한 보조금과 투자를 도입했고, 전환 보조금은 프로젝트가 가격 인상 또는 특정 성장 목표 달성과 같은 특정 기준을 충족하는 경우에만 투자로 전환되는 보조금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에 솔라나 U는 학생들이 솔라나에서 배우고 구축하는 데 필요한 지원을 받을 수 있도록 돕기 위해 시작되면서 현재 다섯 개 대륙에 걸쳐 여러 대학에서 상당수 이상의 학생들을 유치했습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솔라나 코인의 최신 이슈들을 같이 한번 체크해 보았는데, 솔라나의 향후 전망에 대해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최근 카르다노나 솔라나가 급증한 이유는 두 가지 주요 DeFi 프로젝트에 대한 관심이 여전히 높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트코인보다 실적이 저조했지만 현재까지 여전히 삼십이 퍼센트 이상 상승하여 투자자가 안전거래를 더 높이 사는 데 사용할 수 있는 토큰임을 나타내주고 있고, 또한 솔라나와 카르다노가 제공하는 유틸리티는 시가총액 기준 상위 십 위권의 암호화폐 프로젝트로 통화 및 은행 위험을 해지하려는 기관 투자자들의 자본 유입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현재 위의 사실들이 어떠한 것을 의미하고 있는지 대해 생각해보자는 말을 끝으로 금일 브리핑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마지막으로 솔라나에 대해서 더 많은 정보와 많은 사람들과 소통하고 싶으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소통방으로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있습니다. 지금 시장은 누가 정보를 정확하고 빠르게 가져가냐에 따라 내 돈이 수익과 손실의 경계를 오고 가는 시장입니다. 불안한 시장 속에서 제대로 알고 투자해야 투기가 아닌 투자이므로 가치 있는 정보, 신속한 정보력을 통해 내 돈 지키시길 바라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비타코인 구독자분들 모두 신중한 투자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